자, 이 주차 테스트 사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빗면 위의 물체 A가 질량 이 킬로그램인 물체 B와 실로 연결되어 등가속도 운동한다. 표는 A가 점 P를 통과하는 순간부터 A의 위치를 이 초 간격으로 체크해본 표다. P와 Q 사이 거리는 팔 미터다. 어, 실의 장력을 구해보세요 라는 문제. 실의 장력은 우리 세 번째 스텝에서 구할 수 있었다. 맞지? 첫 번째 스텝이 뭐지? 알짜 외력 전체 질량을 나눠서 기하가속도 구하기. 그지? 두 번째는 가속도 분배해서 알짜힘 구하기. 세 번째가 장력 구하기인데요. 알짜 외력을 구해보려고 했는데 여기 중력이 얼마고? 이십이고 여기 중력 알아몰라. 모르잖아. 그럼 안 되죠. 못 구하지. 그치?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이 표를 준 거야. 뭐 구하라고? 알짜 외력을 전체 질량으로 나눠서 뭘 구하려고 했어? 걔의 가속도를 구하려고 했죠? 그래서 이 표를 준 거야. 가속도 구하라고. 맞아요? 영 초일 때 어디에 있었고 A는 P에 있었고 이 초일 때는 Q에 있었고 삼 초일 때도 Q에 있었네. 그럼 가다가 멈춰 있는 건가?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지. 왜? 도르래 상황, 등가속도 운동 상황, 가속도가 있는 상황에서 멈춰 있는 건 불가능하다고. 이해돼요? 멈춰 있는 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해. 가속도가 있다니까? 속도의 변화가 있잖아. 그럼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잠깐 멈출 수는 있어도 말이야. 이해되지? 그럼 어떻게 된 걸까? 어, P, Q, Q 어떻게 된 걸까? 오른쪽으로 가속한다고 생각해봐. 오른쪽으로 가속한다. 그러면 점점 빨라지겠다. 맞아요? 오른쪽 움직이는데 오른쪽 가속하면 점점 빨라지잖아. 그지? 그치? 그럼 P에서 Q까지 갔다는 건 일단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긴 맞으니까. 맞지? 이해돼요? 그럼 점점 빨라지면 날아가는 건가? 그럼 Q로 돌아올 수가 없잖아. 날아가면 안 되잖아. 맞지? 어쨌든 Q로 돌아오려면 어디로 가속해야겠다 그럼? 어, 왼쪽으로 가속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해했나요? 가속도 방향 어디다? 왼쪽이다. 왜? 오른쪽이면 점점 빨라져서 날아가 버릴 테니까 Q로 다시 돌아오는 게 불가능하니까 어디로 가속한다? 왼쪽으로 가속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고 봤더니 그냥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가속하니까 왼쪽으로 힘을 받는 거니까 느려지다가 심지어 어떻게 된 거야? 돌아온 거야. 그래서 Q를 한 번, 두 번 지나게 된 거지. 이해했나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어. P를 지날 때부터 오른쪽 속도가 있었는데 힘을 어디로 받으니까? 가속을 어디로 받으니까? 왼쪽으로 받으니까 점점 느려져가지고 점점 느려져가지고 심지어 돌아오게 된 거지. 그래서 Q를 두 번 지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한 거예요. 이해했나요? 그럼 가속도를 구해볼까? 가속도? 어떻게 구하냐면 어, 시간에 따른 위치를 알려주니까 이걸 타점 기록계라고 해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라고? 타점 기록. 기억나? 타점 기록계? 시간에 따른 위치를 알려주면 타점 기록. 시간당 변위를 이용해서 뭘 이용해서? 시간당 변위를 이용해서 이게 뭐니까? 평균 속도, 다시 말해 시간 중점의 순간 속도 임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자 이거야. 영에서 이 초까지 시간이 얼마 걸렸죠? 이 초. 변위가 얼마죠? P에서 Q까지 변위가 팔 미터.
팔,
그래서 평균 속도가 얼마지? 평균 속도가 사. 이게 시간 중점일 때의 순간 속도니까 이게 언제의 속도야? 일 초일 때의 순간 속도가 사다라는 걸 찾아낸 거죠.
초,
이해했나요? 다음 이 초에서 사 초까지 또 몇 초 만에? 이 초 만에.
이 초 만에,
또 이 초 만에. 변위가 얼마야? Q에서 Q면 변위가 영.
영,
평균 속도가 얼마? 영. 이게 언제의 속도야? 이와 사의 중간인 삼 초일 때의 속도가 영이다 이런 거지. 맞아? 그럼 가속도는 시간당 속도 변화량으로 가속도 구하는 거지? 타점 기록기에서 말이야. 시간 얼마 걸렸어? 일에서 삼 초까지. 이 초 만에 얼마 변했어? 사에서 영으로. 마이너스 사 얼마 변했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왼쪽으로 이 변했다. 왼쪽으로 이가 바로 가속도다 이거지. 이해되나요? 우리 첫 번째 스텝을 실패했잖아. 알짜위력을 못 구하는 바람에. 근데 어쨌든 계획 가속도를 구해냈죠. 가속도 얼마다? 왼쪽으로 이다. 두 번째 스텝 뭐야? 가속도 분배해서 알짜힘 구하기 하면 되겠지. 알짜힘 구해보자. 이를 이한테 줘. 얼마야? 알짜힘은 위로 사. 그럼 중력이 분명 얼마 있는데 아래로 이십 있는데 결국은 위로 사가 나와야 되니까 장력이 위로 얼마여야 된다?
육, 이십, 네?
어, 위로 이십사여야 된다. 왜? 장력이 이겨야 되거든. 위로 사가 나온다는 건 장력과 중력 계산했을 때 장력이 이긴다는 거고.
아,
맞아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해되나요?